접이식 쇼핑카트 비교 리뷰입니다. 차량 쓰레기통과 장바구니로 활용 가능하며 최대 60kg까지 적재할 수 있습니다. 핵인싸템 쇼핑카트 사용 후기를 확인해보세요. 5위입니다. HICKIES 가벼운 접이식 쇼핑카트로 쇼핑의 즐거움을 더하세요. 튼튼한 실버 색상 카트가 29,800원의 편리함을 선사합니다. 가볍게 접혀 보관도 용이하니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놀라운 할인. 넉넉한 60kg 적재 용량의 푸른색 휴대용 접이식 장바구니 카트가 60% 할인된 가격으로 편리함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이 제품으로 쇼핑의 즐거움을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놀라운 할인 기회. 호아인터 접이식 장바구니 쇼핑카트가 57% 파격 할인가로 튼튼하고 편리한 이 카트, 이제 39,990원에 만나보세요. 장보기, 이젠 더욱 쉽고 즐겁게. 2위입니다. 넉넉한 수납력과 편리함을 갖춘 휴대용 접이식 장바구니 카트. 최대 60kg까지 적재 가능하며 60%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튼튼한 바퀴와 넉넉한 수납 공간으로 쇼핑이 더욱 즐거워질 거예요. 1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의 프리미엄 쇼핑카트. 17% 할인된 가격으로 패턴 그레이 쇼핑카트를 만나보세요. 넉넉한 수납 공간과 튼튼한 내구성은 물론 합리적인 가격까지. 지금 바로.